은지님한테 여쭤보게 된 건데 오늘 되게 기억에 남는 것들 중에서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해보자면 은지님은 이십일 데이 드로잉 클럽이라는 챌린지를 해요. 그거 외에도 드로잉 소사이어티라는 은지님이 만드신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일 대일 코칭도 하시고 그리고 온라인 클래스도 있으시고, 근데 어, 말씀을 하셨던 게 본인은 시스템을 생각을 하고 어떻게 키워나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조금 구상을 하는 게 어렵지 않은 J형 타입인지라 어떻게 하면 이걸 한 번 만들어 놓으면은 다시 안 만들고 그냥 그대로 써도 되도록 효율화를 할 수 있을까를 되게 잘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템플릿이나 이북 같은 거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싶은 생각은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은지님 하신 거 보니까 커리큘럼 중에 하나로 이 문서를 만들었어요. 커리큘럼을 짜고 그 안에 일부로서 이런 이북 같은 디지털 콘텐츠를 넣으면 내가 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일단 조금 들었고, 이분은 이제 이십일 일 삼 주 동안 매일 이거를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한동안 안 하신대요. 그래서 이걸 매월 하시진 않는데요. 시즌당 한 번 정도 하는데 또 언제 여세요 라고 하면은 본인도 그냥 모른다고 이야기를 한대요. 그래서 뉴스레터로 열리면 열렸다고 말씀을 하시는 편이고 삼 주의 커리큘럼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 달 반을 투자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너무 시간을 적게 투자하려고 뺀질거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 자기 반성을 하게 되었고, 그리고 오늘 해주신 말씀 중에서 되게 와닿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는 외주 안 받으실 거라면서요. 그러면 타겟이 잠재적 고객이 아니네요? 라고 얘기했는데 아 맞네? 이렇게 <laughs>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꼭 프리랜서 마케터를 타겟팅하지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넓혀서 전체 프리랜서들한테 뭔가 마케팅을 알려주거나 아니면 같이 마케팅을 고민하거나 뭔가 콘텐츠를 만들거나 하는 꾸준함이 필요한 것을 같이 습관을 들이는 걸 제품으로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, 아니면 아예 마케팅 쪽으로 넓혀가지고 요즘 마케터들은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 그런 새로운 플랫폼이나 콘텐츠 뭐 알고리즘 기타 등등의 트렌드가 계속 바뀌니까 그거를 팔로우하는 게 일이거든요. 근데 그게 어, 프리랜서로 나오니까 특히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거에 대해서 같이 이제 고민하고 이야기하고 성장할 자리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예 스터디를 만들어봐도 좋겠다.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돈 대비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느끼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제가 진행한 뭐 소프트 런칭이나 이런 커리큘럼을 설명을 했는데 학습지, 뭐 피디에프 이런 것처럼 물리적으로 무조건 얻어갈 수 있는 상품이 있으면 금액 대비 얻어가는 게 많다는 느낌이 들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것도 너무 맞는 것 같았고, 아무튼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래도 외주 하나 하는 것만큼 생계에 진짜 기여가 되도록 벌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실험을 해볼 예정입니다.